안녕하십니까, 물고기 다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전설의 물고기 큰입 베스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도상에 보면 여기 큰입 베스 있죠. 여기 와서 위치는 여기, 요쯤 되고, 다시 확대를 하면 여기 딱 요쯤 됩니다. 이게 여기가 약간의 수심이 좀 깊은 데를 찾아야 됩니다. 이것처럼 약간 깊은 데를, 수심이 깊은 데를 찾아야지 배스가 올 확률이 높더라고요. 그러고 낚싯대를 한번 들겠습니다. 낚싯대를 들자마자 중간 위에 부분에 여기가 강인지 호수인지 다 가르쳐 줍니다. 딱 낚싯대를 들면 여기는 강입니다. 위에 강이라고 적히죠. 예, 여기 강입니다. 그러니까 특수 강 꼬임 미끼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let's see what's what down there.
물사라 바뀌어라. 우이, 왔다.
That's it.
우와, 너무 큰데 얘. 진짜 큰데 얘. 천천히 돌려.
That's it.
계속 돌려. 오, 안 올라오노. 근데 버그가.
No, no way.
우와! 뭔데 야?
Okay.
오, 저 뭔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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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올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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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올려.
Beautiful.
잡았다.
Shit, yes.
와, 밤이 됐다. 우와, 전설의 큰입 베스. 대박, 엄청 크다. 와우. 오, 11.37kg. 아, 야가 너무 무거우니까 올리기가 힘들구나. 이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최대한 계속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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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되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챙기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가 수심이 제일 깊습니다. 지금 제 서 있는 데가 쭉 다 가봤습니다. 근데 여기 건너가려고 하니까 스태미너가 빵이 돼 버립니다. 여기 못 갑니다. 여기는 못 가고, 그러니까 지금 제일 톡 튀어나오는데 요 부분이 가장 수심이 깊습니다. 요 자리가 짱입니다. 약간 크게 위치를 보면 여기입니다. 위치는. 야, 좋다. 이상
Can't put you back.
챙기고. 오우, 쉣. 이리와. 이상 물고기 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